안녕하세요, 네모툰입니다. 저번에 익명의 소루카님이 물콜라를 소개를 해주셨는데 이번에는 피클 닥터를 소개해 주셨기 때문에 한번 맛을 보려고 합니다. 따로 얼음컵엔 마시진 않을 거라서 건망고님 컵을 준비했고요. 닥터페퍼는 저희 동네에 제로 슈거밖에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피클을 준비했는데 일반 피클이 품절이 되어서 통오이 피클로 어쩔 수 없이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닥터페퍼 까고 따라주고 피클 한 숟갈 정도, 그리고 피클. 그래서 먹어봤는데
맛있습니다.
이대로 끝내긴 아쉬워서 여기에 물콜라처럼 마셔보려고 얼음컵을 준비했습니다. 비주얼은 괜찮네요. 그래서 이제 먹어봤는데
어...
차라리 피클 닥터를 마시겠습니다. 저희 리뷰를 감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려던 차에 우유라면이라는 글을 발견해버려가지고 우유와 라면을 준비했습니다. 크림 쪽 좋아하시면 입에 맞으실 것 같아요.
음.
영상이 왜 안 끝나냐고요? 익명의 꿀벌 누나가 기출변형으로 콜라에 치킨무를 추천해주셔가지고 이제 레시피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잘 따른 콜라에다가 치킨무 다섯 개 정도.
아, 이 맛있는 걸 혼자 먹고 있었네.
여기에 추가로 취향껏 치킨무 국물을 넣어보라고 하셔가지고
올 여름 이거다.
저도 이제 뇌절인 건 알고 있는데 이게 이번에는 물우유라고 어느 익명의 여왕님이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수입 우유를 준비해야 됐으나 국내 멸균우유밖에 준비를 못했어요.
여전히 고소합니다.
그래도 맛은 있으니까 다 먹었습니다. 진짜 끝.